샬롬. 멋있는 소나무. 여기 아래는 여기는 구례 치즈랜드입니다. 반가워요. 어. <laughs> 내가 너 보고 염소라 그랬다. 미안해. 아, 꿀이 특이하게 났네요. 아, 어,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하는데 비 오기 전에 요렇게 둘러보고 대롱대롱 우리 탈출했나봐. <laughs> 양들의 노래. 어머나. <laughs> 새끼 가져갔다고 우는 거죠? <laughs> 왜? 너네 신기하다. 너네 새끼 데리고 갔다고 이렇게 우는 거야 한 번에? 어머나. 어머머머. 시끄러. <laughs> 시끄럽다고. 어머나. 왜? 아이고 아이고. 예쁘죠? 여기 멋있다. <laughs> 저 양이 난 놀렸어. 혼내줘. 맞고 멋있는 곳 있으니까 수선화 꽃을 보여드리면서 올라갈게요. 님 했다, 오빠 했다, 동생 했다. 예쁘다. 멋있다. 저 멀리 산도 멋있고요. 아, 어떻게 나오나. 아이고, 방실이 이뻐라. 방실이 까꿍. 여기가 어디라고? 여기가 구례라고. 여기 구례 치즈랜드예요. 아구 이뻐 우리 방실이. 왜 왜 왜? <laughs> 아이고 좋아. 안녕하세요. 털이 그새 많이 자랐죠? 바람 소리가 좀 들어가도 이해해 주세요. 자연의 소리. 이렇게 하얀 옷 입으신 분 너무 이쁘다. 옷도 이쁘고 젊다 젊다.
여기는 강아지가 들어올 수 있는 곳이에요. 반려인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산책 코스로도 좋고요. 저기가 배경이 좋은 데인가 봐요. 제가 가서 비춰드릴게요. 저쪽에서. 현실이 가자. 크다 그치 여보? 좋은 날 여기 지리산 치즈랜드.
야, 나도 뒷모습.
오케이.
의사 다 됐다.
언니야 자꾸 옆으로 가지 마. 오른쪽으로 제발.
어, 다리 뻗는 게 괜찮았더냐.
그치? 됐다. 이 방실이 반가워요.
언니야, 나도 다리 여기만 딱 넣어줘.
안녕. 꽃이
단체 한번 같이 좀 자, 오세요. 길게 해가지고.
잘 나오네요. 하나, 둘. 두 분이 너무 멀어졌어.
그지?
감사합니다. 초원에 소나무를 심어놨는데 그게 멋있네요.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지가 밑으로 쳐져서 요 나무 참 이쁘다.
일러서 튜블립을 계속 심는가, 심는 모양인가 봐.
다 계속 심을 것 같아고 이 위로도 다 심을 것 같아.
어,
수선화 보러 오니까 수선화를 더 많이.
어. 오천
아, 아 여기 입장료가 있습니다. 오천 원. 언니 채팅하고 계시네. <laughs> 언니 봤지 내가? <laughs> 눈팅하고 왔어요 오면서. <laughs> 쓴다 하니까 오빠, 오빠한테 애교를 좀 떨고 <laughs> 이쁘게 써주세요 오빠. <laughs> 지금 보시면 여기 양떼 목장도 있고, 그리고 주말에 제가 이렇게 또 나들이 나왔어요. 날씨가 좋아요. 감사해요.
사람들이 이뻐.
그러니까 소나무가 이뻐요. 근데 이게 꽃이 뭘까? 철쭉. 키가 엄청 크다. 민들레 꽃이용. 이렇게 짠. 예쁘요. 가자 방실아.
사람들이
소나무가 원래 이거.
응?
방실아 천천히.
여기 끝까지 나왔다 그래.
음, 그때도 여기로 못 지나갔던 것 같아. 어허.
이게 이쁘게 바뀌었어.
아. 인사 주셔서 감사해요. 애기 양도 있고 엄마 양도 있고 양 가족들이 많아요. 기계 이름을 잘 아네.
어? 자기도 있잖아.
<laughs> 예뻐요. 하나님의 선물. 닉을 쭉 불렀어요. <laughs> 활짝 폈어요. <laughs> 꽃 선물. <laughs> 감사. 일까요? 하늘 위로 날아가는 새. 그래서 언니 내가 또 양떼다. <laughs> 양.
야, 고개 내밀다. 얘도 좀 줘라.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저기 호수를 보면서 찍으면 <laughs> 이제 내렸어요. <laughs> 쫄랑쫄랑 잘 따라가네. 방실이 아빠 따라 잘 가네. 랜드 이렇게 애기들 체험 캐처에서 오실 분들 더 이쁘네. 와,
대표장 이거 한번 건너서 보자.
어, 멋있네 여기가.
우리가
걷는 사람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 안녕.